아, 선생님 도움을 이렇게 많이 받아서 어, 이거를 진짜 어떻게 배려를 해서 갚나 이런 생각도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선생님 도움이 없다면은 이런 데를 나올 수도 없는 거고, 또 선생님을 통해서 배울 점도 진짜 많았어요. 잊지는 못할 것 같아요, 선생님들은. 선생님이 항상 감사하고요. 어, 나이가 많아서 만약에 진짜 참 아프기 전에는 열심히 노력하면 선생님 뒤를 따르겠습니다. 항상 나오면 서로 베풀고 서로 인사할 때 그 친구들 눈빛 눈빛이 너무 진짜 반갑고요. 뭐 처음 만나는 것보다 더 반가워요. 맨날 맨날 만나도. 그리고 또 여기 와서 서로 대화도 나눠주고 진짜 즐거워요.